안녕하세요, 먹놀잠 최써예요. 자, 오늘은 지금 죽전에 있는 한 카페에 가서 커피와 디저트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엘리베이터 오픈을 켰고요. 지금 비가 와서 이렇게 우산을 챙겨서 갈 거예요. 액션캠도 챙겼고 오늘 한번 하나하나 담아볼까 합니다. 갈 공간은 스테이 어도러블이라는 카페예요. 그럼 앞에서 다시 켤게요.
히비스커스 티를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너무 맛있어요. 진짜 색도 너무 이쁘고 갸또 아직도 먹고 있습니다. 양이 많아서 너무 맛있어요. 꼭 어이구, 찍은 거 영상을 보니까 각도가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각도를 꼭 세워서. 자, 너무 맛있어요. 꼭 스테이 어도러블 오셔야 됩니다. 죽전에 오시면 방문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저는 용인 죽전 카페 스테이 어도러블에서 갸또와 플랫 화이트를 다 먹었고요. 진짜 맛있었어요. 갸또의 그 꾸덕함과 쑥 인절미, 인절미의 고소함, 그리고 쑥의 진한 향이 너무 잘 어울렸고, 플랫 화이트는 알다시피 엄청 고소했어요. 비 오는 날 이렇게 따뜻한 플랫 화이트 마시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스테이 어도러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조만간 또 다른 카페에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